안녕하세요. 주식훈련소입니다. 오늘은 이월 오일 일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미국 주식, 국내 주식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차트 좀 살펴보고 다음 주 국내 주식 매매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서두에, 음, 경제 일정 간단하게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금요일에, 이번 주 금요일에 아, 조금 무서운 일이 있었죠. 음, 고용보고서 때문에 미국 일월 고용보고서, <clears throat> 비농업 고용지수랑, 어, 실업률, 임금 상승률 등이 발표가 됐는데, 어, 미국 고용시장이 엄청 탄탄하게 나왔어요. 어, 그래가지고, 어, 미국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좀 컸죠. 그래서 좀 큰 산을 한번 넘긴 했는데 이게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지속 모니터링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 그거는 뭐 지나갔으니까 좀 제껴, 제껴두도록 하고, 어, 다음 주에 중요한 거는 국내 주식시장에, 어, 한국 옵션 만기가 있다. 음, 목요일날 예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파생시장의 포지션에 따라서 외국인과 개인 포지션에 따라서, 어, 만기에 코스피 이백 선물지수가 몇 포인트에 결제가 되는지 이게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내내 어떤 외국인 프로그램 선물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짜잘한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건 넘기도록 하고, 다다음 주 화요일에 미국 씨피아이가 있습니다. 예, 씨피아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걸 앞두고 저는 일단 스윙 종목들을 최대한 정리를 좀 할 생각이에요. 음. 이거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미국 빅테크 기업들, 큼직큼직한 빅테크 기업들 실적 발표는 끝났고, 좀 우리나라 실적 발표가 좀 많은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끝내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은, 어, 미국 지수 차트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나스닥을 좀 먼저 보면, 나스닥은 이제 하락 추세는 벗어났죠. 예, 확실히 좀 벗어난 게 보이는데, 어, 지금 단기에 좀 많이 급등을 시켰어요. 음, 최근에 뉴스를 보면은 쇼커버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실제로 좀 그런 것 같고, 어, 근데 기술적인 좀 분석을 해보자면 좀 알에스아이가 과매수권에 진입을 해가지고 이거를 좀 해소지, 해소시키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금요일에는 이게 좀 빠졌죠, 알에스아이가. 근데 목요일에는 그 이제 파월 의장 발언 때문에, 목요일 맞, 맞았나? 수요일에서, 수요일에서 목요일 넘어갈 때였나요? 뭐 하여튼, 음, 아, 실적 발표였나? 하여튼 뭐 수, 아, 수요일부터 이어졌었죠. 에프오엠씨부터. 그래서 이날 이틀 연속 좀, 특히 이날 목요일날 과하게 올라가지고, 어, 조금 과열을 시키는 과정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 이후에, 어, 오일선 위에서 종가 마감하면 단기 추세는 살아있을 것 같은데, 음, 이게 단기 고점으로 좀 작용할 수 있어요, 이 자리가. 음, 그래서 한 몇 거래일 안에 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 음, 좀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또 차익 실현 물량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좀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단기 추세는 매우 강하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미국 고용지표의 영향, 그거는 일단 이날 하락으로 어느 정도 많이 반영은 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거 달러, 달러의 급등, 그리고 미 국채, 채권금리 이거 급등한 거, 요거를 단기채, 뭐 장기채도 올랐죠. 요거를 어떻게, 어, 얘들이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여기 평행 채널을 벗어나서 오르면 좀 문제가 되거든요. 어, 그래서 그 미국 고용지표에 대한 시장의 반응은 채권이랑 달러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어, 급등을 하는지 요거는 계속 모니터, 뭐, 모니터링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백사십일 선, 음, 여기를 돌파해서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은 일단 좋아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에스앤피 오백은 나스닥보다는 약간, 음, 덜 베어리시한, 음, 아, 덜 불한, 네, 더, 그쵸, 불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음, 얘, 얘는 나스닥에 비해서 좀 전고점이 좀 더 가까운 편이죠. 비슷한가? 음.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고용지표, 어떤 고용지표, 그리고 금리 동결, 이런 것도 있지만, 어쨌거나, 어쨌거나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가 계속 좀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이익, 이익이 줄고 있고, 그래서 뭐 기업들이 뭐 메타처럼 뭐 자사주 매입하고 이런 거 하지 않는 이상은 좀 주가가 더 오르기는 좀 부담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어, 인터넷 어떤 블로거라던가 뭐 유튜버, 트레이더들 관점을 보니까 뭐 박스의 설정은 제각각이긴 한데 대략적으로 뭐 이 정도 박스권에서 움직이지 않겠느냐, 음, 여기서 뭐 기간 조정 이런 것들을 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이런 의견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좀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그러니까 올해 저점은 사실 나왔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예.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지수가 좀 악재로 밀려도 이런 자리까지는 좀 지켜줄 것 같다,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 과열 이것만 좀 해소하고 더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좀 종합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국내 주식시장도 유사합니다. 어, 국내 주식시장은 이제 상대적으로 많이 눌려 있었기 때문에 뭐 밸레이, 아, valuation 부담은 좀 덜하죠. 음, 덜한데 다만 우리나라도 약간 미국보다는 덜하지만 급등을 하고 있고, 그리고 기관이 매수세가 없어요. 사실상 외국인이 혼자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얘네들의 자금력을, 자금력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어, 얘들이 이제 현물을 막 하루에 삼천억, 오천억씩 던지면 어, 언제든지 밀려도, 언제든지 밀려도, 그러니까 밀려도 안 이상한 시기라는 거죠. 자리이고, 그리고 어쨌거나 어, 급등을 했다는 점, 음, 요거는 좀 경계를 해야 된다. 다만 우리나라는 차트상 어, 이백사십일 선이 이제 일 년의 주가 이동 평균이거든요.
거기 위에서 두 번, 그러니까 한 번은 아래로 밀렸지만 두 번째는 돌파 시도해서 지지하는 데까지 성공을 했단 말이죠. 음. 여기서 이제 다음 주에 여기 위에서 놀아야 돼요. 네, 여기 위에서 놀고, 어, 빠르게 전고점, 음, 전고점을 돌파 시도하지 않으면은 다시 주저앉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좀 필요한 자리다. 여기 전고점 돌파하러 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돌파 시도하고 밀리더라, 밀리더라도 또 여기 요 박스, 어, 요 박스를 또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단기 박스권은 여기, 음, 이런 자리 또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여기서 여기죠. 음. 그래서 다음 주 주봉이 어떻게 형성되느냐가 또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결과적으로는. 음. 그리고 대봐야 안다. 뭐 이렇게 <laughs> 밖에 못 말하겠네요. 코스피는 그런 상태고, 코스닥은 음, 좀 급등을 했죠. 음, 급등을 했는데, 어, 일 년 이동 평균까지는 좀 남아있는 상태. 그래서 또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당분간 좀 좋을 가능성이 있다. 여기 좀 자리가 남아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좀 문제는 뭐냐면 코스피는 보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엘지 엔솔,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요거 중심으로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만 올랐지 나머지 중대형주는 그렇게 많이 안 올랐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뭐 중국 reopening 이런 애들은 좀 오르긴 했지만 코스닥도 마찬가지. 뭐가 많이 올랐냐면 이차전지 애들이 많이 올랐어요. 얘네들 덩치가 엄청 큰 애들이거든요. 얘네들만 올려도 코스, 코스닥 지수는 올라간다. 그래서 외국인이 프로그램으로 이런 중대형주만 사서 올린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계좌 상태는, 계좌의 잔고는 그렇게 올라오지 않았다. 이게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죠. 근데 얘네들이 올라오고 나서 버티면은 이제 또 돈이 중소형주로 갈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좀 그런 걸 조금 기대하고 있는데, 음, 어떻게 될지는, 음, 이제 이월 달도 우리나라 주봉, 월봉이 이쁘게 계속 상승하는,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 주느냐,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아까 경제 캘린더에서 보셨다시피 한국은 옵션 만기, 다음 주 화요, 다다음 주 화요일은 미국 씨피아이가 있기 때문에 주식 비중을 점점 줄여주고 데이 트레이딩 위주로, 어, 이제 매매를 할 생각이고요.
그렇게 해서 좀 보면 될 것 같네요. 음, 어, 그리고 아까 미국 박스권을 얘기했는데요. 우리나라도 비슷합니다. 음, 우리나라도 박스권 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옛날에 뭐 장기 박스권을 거의 팔 년을 쳤죠. 예. 그래서 이천이백에서 천육백 사이를 팔 년 동안 움직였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는 이천을 깨기는 힘든 것 같고, 뭐 이제 이때 이천십칠 년 고점에서 이천육백에서 한 이천이백 사이, 뭐 증권사들도 여기 얘기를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예, 여기, 여기 사이를 좀 박스를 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하단은 좀 이천이백. 그래서 역시나 코스피도 올해 저점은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자, 지수에 대한 얘기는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어, 다음 주 국내 주식 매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월요일날 갭하락 시작이 유력해 보여요. 미국 시장이 밀렸기 때문에, 음, 고용지표가 너무나 잘 나와서, 어, 금리 인하, 그러니까 금리 인상 몇 번 더 하는 거 아니냐, 어, 베이비 스텝으로 그치지 않고 빅 스텝 이런 식으로 추가 인상 가능한 거 아니냐, 그 우려가 지금 있죠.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달러 인덱스, 어, 미, 미국 채권금리, 그리고 원화도, 어, 쭉 올라왔어요. 그래서 얘, 그러나 얘도 아직 추세는 하락이다. 음, 그렇게 걱정할 단계는 아니다. 음. 그래서 월요일 갭하락 시작은 유력하나 외국인 기관이 현물로 매수해서 지수를 받쳐주는지 모니터링 해야겠죠. 그리고 환율, 이거 환율도 체크 계속 해야 돼요. 장중에 미국 선물 움직임도 기본이고요. 음. 어, 이거는 최근에 계속 공통된 얘기인데 외국인이 사는 것만 올라갑니다. 최근 우리나라 시장이. 음. 외국인이 선물 올리고 현물도 올리고 다음날 선물 팔고 그 다음날 또 사서 올리고 이걸 계속 반복해서 지금 지수가 엄청 오른 거거든요. 그래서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어, 외국인이 사는 것만 올라요. 제가 보니까 특히 프로그램. 프로그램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 그래서 다음 주에 프로그램이 사는 것들 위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프로그램이 최근에 강하게 매수를 했던 게 뭐냐면 이제 코스닥에서 어, 나무가, 나무가가 그랬어요. 나무가. 예.
그쵸? 외국인이 양매수 들어왔잖아요. 이월 이일날. 외국인 기관이 백, 백만, 천만 원 거의 한 사십오억 정도를 사고 그 전날도 사고, 그리고 금요일 마감도 팔다가 순매수로 결국에는 마감했단 말이에요. 이런 애들만 탄력적으로 올라요, 지금 보면은. 그리고 이런 또 뭐 있어. 그리고 엠피도 많이 사더라고요. 엠피도. 엠피도. 엠피는 결국엔 또 팔았네. 이런 애들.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첫 급등은 외국인이 다 만들었다. 외국인 프로그램이. 얘도 그렇네요. 오브젠도 삼 거래일 계속 샀죠. 그래서 이런 애들 위주로 봐야 된다. 자이언트 스텝도 마찬가지. 어, 그래서 이런 거 프로그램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섹터적인 얘기를 하자면 에이아이 로봇, 브이알, 엑스알, 메타버스, 이게 저번 주 강한 애들이죠. 이차전지. 얘네 중에서 거래대금 많은 애들. 그러니까 다음 주에 어떤 하루에 그냥 정해져요. 어떤 날은 뭐 여거, 어떤 날은 여거, 어떤 날은 여거. 그러면 그 안에서만 놀아야 된다. 그거 외에는 대부분이 떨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이런 것만 최대한 매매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얘가 가장 따끈따끈하고 강하게 올라오는 애들. 요거는 중대형주 수급이 매우 탄탄한 애들, 이차전지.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은 거의 한 달을 우려먹었지만 종목에 따라서는 아직 버티는 애들이 있고, 많이 빠진, 빠진 애들은 또 많이 반등할 수도 있어서 또 안 볼 수는 없다. 음. 그러니까 돈이 오갈 데 없으면 결국에 또 여기에 단타 돈이 또 몰릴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네 개 위주로요. 그래서 뭐 이 이외에는 뭐 바이오라던가 뭐 네옴시티, 어 뭐 원전, 뭐 이런 것들은 개별 재료, 어떤 뭐 뉴스 같은 건 있겠지만 요즘엔 뉴스가 뜨면 오히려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뉴스로 오르면은 탈자리를 아예 안 주고 급등시켜 버리던가. 그래서 어, 예측 매매가 잘 안 통한다 요즘에는. 그래서 돈 들어오는 거 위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거 이건 지워야겠네. 미채권금리, 달러, 원화, 환율.
이거 지속 모니터링 이거까지 미국 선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 이 정도로 좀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 참고로 비트코인, 알트코인에 관련해서는 음, 저는 비트코인 조정을 보고 있어요. 예, 조정을 보고 있고, 저 알트코인 제가 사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 다 익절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오십팔만 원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제가 생각하는 조정이 나, 조정 폭이 완료가 되면은 다시 좀 코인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